안녕하십니까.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. 네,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시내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여기는 완전 평지에 도보 5분 내려가면 양재역 가는 광역버스도 있습니다. 시내까지 자차 이용 시 5분이면 다 가능합니다. 네, 여기에 장점은 이 집을 사면 집 한 채를 더 줘요. 네, 위에 한 층이 더 있는데요. 금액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. 요즘에 가격들 너무 높죠. 네, 여기는 가격, 가성비 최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거실 이렇게 보시게 되면 거실 기준 또 정남향입니다. 지금 오후 3시가 넘었는데요. 그래도 햇빛이 잘 들어오죠. 그래서 정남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른쪽에다가 소파를 두시게 되면 앞에 보시면 해가 잘 듭니다. 그리고 여기 아트월 되겠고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실이고요. 자, 여기는 이제 집 한 채 더 볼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보시고요. 자, 현관에서 들어와서 우측에 첫 번째 방 되겠습니다. 첫 번째 방. 네, 방 사이즈는 사이즈 괜찮습니다. 사이즈 괜찮다는 거 보시고, 그 다음에 여기에 공용 욕실 환기창 되어 있네요. 네, 환기창 되어 있고요. 거실하고 이렇게 보셨죠? 자, 거실 쪽에서 들어와서 좌측, 여기가 이제 안방이 되겠습니다. 안방. 안방 사이즈도 방 사이즈 괜찮고요. 네. 여기 시커멓게 보이는 것은 밤에 이제 출근하고 낮에 주무시기 때문에 여기다 썬팅지를 입혀놨어요. 예, 그래서 완전 햇빛을 차단한 거죠. 또 야망집이다 보니까. 그래서 들어오시는 분들은 밤에 주무시고 낮에 출근하시는 분들은 이걸 좀 떼어야 되겠죠. 썬팅지를 여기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안방. 붙박이장 있으면 여기 12자 이쪽에다가 장 시공 가능하고요. 또 집에 갖고 있는 장들 곳이 되겠습니다. 여기에 안방 욕실입니다. 안방 욕실에도 환기창 되어 있네요. 아래층에 욕실 두 개 다 환기창 되어 있어서 이것도 괜찮습니다. 자, 여기 주방 한번 살펴보시는데요. 주방은 뭐 크진 않습니다. 그래서 냉장고 우측에 한 대 들어가고요. 상하부장 있고 식탁 등 아래에 뭐 6인용까지는 가능하고요. 추가로 냉장고가 하나 갖고는 안 되겠죠. 예, 여기다가 즉 좌측 안방과 오른쪽에 중간방이 있습니다. 요 사이에 요 벽 쪽에다가 붙이면 냉장고는 뭐 3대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. 이쪽 여기가 네, 여기가 이제 세 번째 방이죠. 아래층. 아래층 세 번째 방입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면 위에 한 층이 더 있어요. 근데 여기에 보시면 뭐 사다리가 있습니다. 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도 되고요. 또 계단 쪽에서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문이 두 개입니다. 그래서 밖에 쪽에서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계단 쪽에 위에 현관문이 하나가 더 있는 거죠. 자, 상하부장 이렇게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다용도실입니다. 다용도실. 네. 안쪽에다 스택 건조 원리도 앞쪽에 좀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. 자, 아래층 집 다 봤고요. 이제 한 층 더 있는 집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한 층 더 있는 집. 네, 올라가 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현관 열고 이제 들어오죠. 이렇게 현관 열고 들어와서 좌측에 신발장 되어 있고요. 자, 한 층 더 있는 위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계단을 하나 타고 올라가야 되는데요. 네. 그러니까 세대 분리가 확실히 되는 집이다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여기는 이제 바깥에 옥상인데, 뭐 크게 열어보지 않아도 돼요. 나갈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도 도어락이 다 되어 있죠. 네, 도어락이 다 되어 있고요. 그래서 들어와서 보시면 뭐 걸어 다니는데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. 가운데는 한 2.3m가 돼요. 그래서 상당히 고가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보시면 네. 안쪽에 수납하고요. 또 뒤쪽으로 나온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아까 이야기 드린 대로 그 중간 방에서 올라온 곳이 여기입니다. 이쪽이고요. 위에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. 욕실 총 3개죠. 여기도 샤워 가능하고요. 네, 굉장히 넓네요. 네, 보시면 층고가 상당히 좋아요. 여기 장점은 바깥에 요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요. 바닥 쪽은 다 데크 시공을 해드렸고요. 또 위에도 천장도 다 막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. 좌측에 문 다 개방되고요. 그래서 저 안쪽에 보시면 싱크대도 있어요. 장도 있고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위에 등 되어 있고요. 여기서 뭐 바베큐 파티 해도 창문 열어놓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쪽에 벽걸이 에어컨 해놓고요. 실외기는 바깥쪽에 있네요. 또 환풍기 되어 있고 싱크볼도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그래서 싱크장이 있고요. 여 위에서 바베큐 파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하면 이쪽에 문 다 열어놓고요. 야, 근데 금액대가 이렇다? 예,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. 자, 요 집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